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구 타경 칠이구일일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경기도 가평군 상면 임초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물건 종별은 도로라고 적혀 있고요. 토지 지분 매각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이 일억 육천이백오십만 원 정도인데 도로라고 되어 있고 지분인데도 일억 육천이백이면 굉장히 물건이 좀 세다는 느낌이 드네요. 토지 면적도 구백팔십사 제곱미터니까 이백구십칠 평 정도 되는데 이백구십칠 평의 도로 지분이 일억 육천이백만 원이라고 하면 굉장히 높은 가격이거든요. 소유자, 채무자가 각각 한 명이고 채권자가 신용보증기금으로 나와 있는데 언뜻 보면 지분 매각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지분의 흉내를 낸 지분 물건이 아니죠. 임초리에 나와 있는 사실상 도로는 삼십칠 평 정도밖에 안 되고요. 나머지 이백육십 평이 임야로 되어 있어요. 근데 비고란에 보면 주거나지로 나와 있다고 보니까 사실상 대지를 만들려고 했던 그런 물건이죠. 이런 물건 같은 경우에는 주변 여건을 좀 잘 봐야 되는데요. 여기에도 나와 있듯이 주변은 펜션, 전원주택, 농경지를 이룬다라고 했으니까 사실상 이 물건이 한 번 정도만 떨어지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가 되죠. 상황에 따라서는 신건에도 들어갈 수가 있는 물건이죠. 물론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다른 방안이 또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천십사 년도에 거래가격이 일억 천오백만 원이면 지금 오 년 정도 되어 있, 오 년, 육 년 정도 된 상황에서 일억 육천이면 그렇게 비싼 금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더군다나 이때 매입을 했던 사람은 아마 주거로 시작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금액이 들어갔다라고 저는 봐져요. 물건 송달 내역을 보게 되면 공유자가 쭉 나와 있는데 이 공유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크게 의미가 없는 게 도로의 지분을 이렇게 나눠 갖는 경우에는 지분권자가 어떤 지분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가 없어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전원주택에 이 설계를 했던 분이 보통 이 도로를 갖게 됩니다. 근데 이 도로를 계속적으로 도로를 사용할 수 있게 되면 좋은데 어떤 의도든지 아니면 어떤 상황에 따라서 도로 지분만 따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도로 부분만. 그렇게 되면 이 도로를 이용해서 지었던 전원주택이 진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도로 지분 같은 경우는 그 근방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나눠 갖게끔 지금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사진상에서도 나와 있는 것처럼 주거나지 형태를 띠다 보니까 이게 지금 높은 언덕에 임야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상 토지 임야의 성격을 가진 전원주택 용지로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옹벽 같은 게 지금 세워져 있고요. 많이 흙이라든지 이런 거를 골랐는데 토지 시설에 대한 그런 건 어느 정도 구획이 되어 있는지 꼼꼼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죠. 그런데 앞쪽에 나와 있는 사진상으로 보게 되면 주거 형태를 가진 부분도 있고 사실상 여기는 대지의 형태를 띄어야 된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따라서 이런 부분, 여기 전경에 관한 부분, 그리고 이런 주택 부분이 설정되어 있는 부분은 꼼꼼하게 봐야 될 필요가 있죠. 산 이백십오 다시 사 번지라고 나와 있는데 주변이 다 대지예요. 그러면 여기는 전원주택 용지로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입지를 가진 셈이죠. 이런 거를 가지고 있는 걸 보게 되면 사실상 임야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거의 다 주거 형태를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또 토지 등기부상 임야라고 나와 있지만 이게 집을 지어야 하는 상태, 그리고 여 주변에 있는 건물의 평당 가격이 어느 정도가 됐고 어느 정도 가격이면 건물을 올릴 수 있다는 것까지 확인하시고 들어가시는 게 좋죠. 사실상 언뜻 보면 지분 매각이라고 해가지고 물건 검색하실 때 패스할 확률도 있는데 이런 건 패스할 확률이 아니죠. 도로의 여러 부분이 나눠졌다는 것은 큰 의미가 없고요. 사실상 임야 이백육십 평 여기가 가장 큰 핵심이죠. 물건 검색할 때 너무나 쓱쓱 넘기면 물건이 보여지는 게 없고요. 또 너무나 자세히 보게 되면 물건 서너 개만 보게 되면 지쳐서 못 보게 돼요. 그런 거를 감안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검색을 하고 어떤 식으로 효율성으로 있게 검색을 하는 것도 또 어느 정도는 포커스가 맞아 떨어져야죠. 또 물건을 검색을 하실 때 쓱쓱 넘기는 것은 쓱쓱 넘기지만 현장에서 확인해 봐야 될 것은 미리 메모했다가 임장을 나가실 때는 확인하고 체크하는 그런 습관이 좀 들어야 나중에 일이 줄어들어요. 현장을 계속 나가볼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런 것까지 한번 꼼꼼하게 보시고요. 지분 아닌 지분 물건은 사실상 가격에 관한 부분만 보면 되는 거지, 어떻게 크게 뭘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할 수 없다, 그런 부분을 꼽아보지는 마십시오. 여기도 지금 토목공사가 어느 정도까지 이루어졌는가를 한번 봐셔야 되는 거고요. 전체적으로 금액이 좀 높다면 떨어뜨려야 되고요. 금액이 상대적으로 낮다라고 하면 신건에 들어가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물론 모든 것에 대한 현장의 답은 항상 현장에서 확인하고 체크해야 될 것에 의해서 입찰 가격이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항상 현장을 꼼꼼하게 둘러보십시오. 한 번 가서 해결이 될 일이 있고 두세 번 가서 해결이 될 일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미리 꼼꼼하게 좀 조사하셔서 한 번만에 현장을 가서 끝내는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타경 칠이구일일 물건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너무나 지분만 보시다 보면 지분이 아닌 것 같은 물건도 있고 지분 아니다라고 했지만 지분 같은 물건도 있으니까 물건을 검색하실 때 좀 꼼꼼하게 보십시오. 제도전에서는 물건 검색뿐만 아니라 어떤 궁금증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관한 부분도, 아니면 회원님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궁금증 같은 거는 현미경 카페에 들어오셔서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어떤 글을 남겨주시면 거기에 따른 적절한 물건의 베이스를 안배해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꼭 좀 눌러주시고요. 또 보시고 싶은 물건 분석 같은 경우에는 미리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시면 선정해서 꼼꼼하게 분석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